지금까지 버텨온 나, 그 자체로 대단하다. 천천히 가도 괜찮다. 나는 내 속도로 걷는다. 실수해도 괜찮다. 나는 여전히 성장 중이다. 내가 나를 믿어주는 게 가장 큰 힘이다. 남들과 달라도 나는 내 길을 잘 가고 있다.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고 더 나아질 수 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삶은 의미 있다. 나를 위한 선택은 늦지 않았다. 지금 시작해도 충분하다. 내 안엔 여전히 열정이 살아있다. 나는 지금 이대로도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다. 나를 바꾸려 애쓰기보다 있는 그대로 안아준다. 오늘도 나답게 살아가는 연습을 한다.